2025년 8월 14일장 종료 후 급등 AI 예측 종목 공개. 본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AI 기반 예측 시작합니다. 썸에이지 KOSDAQ 코드 20만 8640 예측 급등 확률 90% 전날 대비 급등 확률 변화 47%. 케이에스피 KOSDAQ 코드 7만 3010 예측 급등 확률 83% 전날 대비 급등 확률 변화 44%. 엔에이치엔벅스 KOSDAQ 코드 10만 4200 예측 급등 확률 85% 전날 대비 급등 확률 변화 36%. 하이드로리튬 KOSDAQ 코드 10만 1670 예측 급등 확률 98% 전날 대비 급등 확률 변화 23%. 대성파인텍 KOSDAQ 코드 10만 4040 예측 급등 확률 92% 전날 대비 급등 확률 변화 22%. 베노티앤알 KOSDAQ 코드 20만 6400 예측 급등 확률 85% 전날 대비 급등 확률 변화 14%. 네이버 공식 카페 스픽 카페를 소개합니다. 매일 예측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하며 당신의 종목 예측률도 지식 기여도에 따라 확인 가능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카페 링크 https cafe naver comspicklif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